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송산 그린시티와 더불어 해양관광산업의 중심지로 자리잡을 시화 MTV에 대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시화 MTV에 대해서 많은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도 간단히 살펴보자면 송산 그린시티와 시화 MTV는 시화 방조제를 놓으면서 생긴 한국수자원공사 소유 유휴부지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송산 그린시티와 시화 MTV는 별개의 사업이 아닌 시화지구에 해당하는 개발입니다. 시화 MTV는 시흥시와 안산시 일원에 위치한 시화호 북측 간석지 약 301만 평의 미래지향적인 첨단 복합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택지 조성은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진행하고요. 개발 면적은 301만 평, 사업비는 3조 6,022억 원, 계획 인구는 14,000명에 간접 고용이 7만 명 정도 되고요. 예상 경제 효과는 무려 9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이 시화 MTV를 기준으로 어제도 안산시의 도로와 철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 궁금하신 분은 어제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송산 그린시티와 이어지는 교통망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2 서해안 고속도로와 제2 외곽순환도로가 송산 그린시티와 이어지고 있고요. 이 중에서 제2 외곽순환도로는 전체 길이가 약 254km에 달하고요. 시화 MTV를 통과하는 구간이 약 12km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77번 국도는 송산 그린시티의 동측 지구의 왼편으로 지나가고 있는 도로로 국제 테마파크까지도 인접해 있기에 더욱 유용한 도로입니다. 또 하나 예정되어 있는 도로가 있는데 수자원공사는 광역교통개선 대책의 하나로 시화호 상류를 가로질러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즉 송산면 고정리 일대와 시화 MTV, 즉 안산시 단원구 성곡동을 연결하는 도로 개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평택시흥간 고속도로로, 그러니까 제2 서해안 고속도로 옆으로 교량을 연결하여 송산 그린시티와 시화 MTV가 연결되는 구간이 또 하나 생기는 겁니다. 여기에 대관람차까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철도로 넘어가면 소사 원시선이 송산 그린시티의 송산역과 연결되면서 홍성까지 이어지고요.
또한 국제 테마파크역이 생기면서 신안산선이 연결되어서 원시에서 서울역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노선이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역까지는 약 1시간 정도밖에 거리가 되지 않고요. 모든 교통망을 살펴보진 않았지만 이 정도만 봐도 시화 MTV와 송산그린시티가 연결되는 도로와 철도가 정말 많고 시화 MTV에 접근할 수 있는 교통망이 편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특히 다른 지역의 해양산업과 관련하여 교통에 대해서는 이만큼 편리하게 정비되는 곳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어제는 시화 MTV 중에서도 거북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우측에 위치한 인공섬인 반달섬 특별계획구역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반달섬은 수도권 최대 규모의 산업, 관광, 레저 복합 신도시 시화 MTV의 반달섬 상업지역입니다. 최고 63층 5,500실의 주거단지, 350실 규모의 6성급 관광 호텔, 1000실 규모의 최고급 레지던스, 43필지의 빌딩숲, 야외 수영장, 글램핑 공원, 자전거 페리 등의 waterfront 시설을 모두 품고 있고요. 그러기에 반달섬은 상업시설, 위락시설, 숙박시설 등 54,000평 규모로 동북아 최대 수변 레저 도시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성공적인 도시 활성화를 위해서는 산업, 주거단지와 더불어 상업지역이 함께 개발이 되어야 하겠죠. 그리고 유입 인구가 늘어나는 만큼 사람들의 편의를 위한 인프라가 구축돼야 되는데, 안산시는 지역 주민과 새로 유입되는 사람들을 위한 상업시설 유치가 시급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반달섬 특별계획구역은 산업단지 근로자와 시화 MTV 입주자, 안산 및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다양한 고객을 위한 놀거리, 먹을거리, 관광 레저를 융합하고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상업지구로 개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반달섬은 거북섬에 비해 부지 면적이 절반 정도에 불과해서 희소성이 있고요. 건폐율 70%, 용적률이 800%, 높이 제한이 없어서 초고층으로 특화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달섬의 개발 계획에 대해서는 자세히 보자면요. 반달섬은 A, B, C 구역으로 나뉘어 개발되는데요. 먼저 A 구역은 관광 해양 레저지구로 350실 규모의 6성급 관광호텔, 1000실 규모의 레지던스, 반달섬에서 대부도로 방아머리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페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자연공원, 글램핑공원, 힐링과 레저라는 공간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B구역은 위락, 숙박 등의 모든 업종이 가능한 상업지구로 다양한 테마형 상가 개발, 관광객이 풍부한 놀거리, 휴식장소, 먹거리를 제공하고 극장, 공연, 전시, 스포츠센터 등의 문화 편의시설이 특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C구역은요. 랜드마크로 지상 63층 최첨단 주거형 오피스텔이 세워지고 오피스텔 저층은 스트리트 상가로 개발될 계획입니다. 동아시아 최초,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도심형 인공 서핑장을 중심으로 한 거북섬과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반달섬의 배후 수요는 거북섬과 마찬가지로 반경 10km 이내 시와 반월 국가산업단지에서의 수많은 기업들이 위치해 있고요. 시흥과 안산을 통틀어 114만 명에 달하는 인구와 시흥 배곧 신도시, 송도 신도시, 화성 송산 그린시티 등의 호재로 더욱 발전하게 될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이 반달섬의 성장은 송산 그린시티의 성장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약 301만 평으로 개발되는 시화 MTV만 봐도 그 지역이 얼마나 활성화될지 기대가 되는데 무려 1700만 평으로 개발되는 송산 그린시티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도시로 거듭난다는 사실입니다. 송산 그린시티를 중심으로 시화 MTV는 화성과 안산, 시흥이라는 도시와 도시가 만나는 결절점으로 해양 관광산업을 선도해가는 메카로서의 자리매김을 하리라 확신합니다. 죽어서 냄새나고 썩었다가는 시화호가 일급수로 거듭나서 철새와 수달이 사는 환경 생태의 보고로 새로 태어난 것처럼 시화 MTV와 송산그린시티는 10년 이후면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새로운 패러다임의 도시로 탄생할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송산 그린시티 바로 북측에 있는 시화 MTV 성공가도는 송산 그린시티의 또 다른 시너지로 자리매김할 것을 기대하며 이제 시작 단계인 송산 그린시티에 주목해 보신다면 성공의 한 발자국 다가서리라 생각이 듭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오픈마인드 유튜브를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2021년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